안녕하세요. 저는 메가존 구글 클라우드 팀 박국환이라고 합니다. 이번 세션에 End to End 빅데이터 맛보기 with MSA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end to end라고 하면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를 end to end라고 생각을 하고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것을 End to End 빅데이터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에 네 가지 세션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데, 인트로 부분에는 지금 end to end 빅데이터 파이프라인의 목적과 그거에 대한 구성도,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 세션에서는 이 파이프라인 만들 때 어떤 솔루션을 사용했는지 설명을 드리고 빅데이터 파이프라인에 맞춰서 아키텍처를 구성해서 테스트한 내용까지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에는 시간이 되면은 이걸 가지고 실제 시연을 하는 시간까지 가질 겁니다. 일단 end to end 빅데이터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빅데이터 플랫폼을 이해를 하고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 설계하고 구현하는 거를 목표로 삼고 있어요. 지금 이번 세션의 가장 큰 목적은 여러분의 그 고객사 업무 시스템에 맞게끔 빅데이터 플랫폼 파이프라인을 다 하나씩 다 그려보는 걸 원하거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파이프라인 장을 하나 더 추가했는데요. 컴퓨터 과학에서 파이프라인이라고 한다면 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단계부터 출력, 마지막 단계까지 이어지는 형태로 연결된 구조를 가리킨다라고, 예를 들어서 캐나다의 뭐 1번 구간에서 마지막 구간까지의 파이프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빅데이터 플랫폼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그 앞단에 다른 뭐 파이프라인과 연계를 하면 빅데이터 파이프라인이 앞단에 데이터 소스가 되는 것이고, 그 데이터 소스가 실제 파이프라인에서 시각화까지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end to end 빅데이터 파이프라인은 데이터 수집 시스템이 존재해야 되고, 데이터를 추출하고 그 다음에 처리한 다음에 처리하는 과정이 stream 방식하고 bulk 형태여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적재를 하는 기본 과정이 데이터 파이프라인이고요. 마지막에 실제로 시각화하는 것까지가 이 전체의 과정이 전부 다 end to end 빅데이터 파이프라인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쿠버네티스를 구성해서 실제 여러 사용자들이 한꺼번에 접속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다음 단계에 이거를 추출하고 변환하는 이런 단계를 구현하기 위해서, 즉 앞단에 MSA를 하나 더 추가를 하였고요. 이 단계는 여러분의 서비스에 맞춰서 변경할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요 뒷단에 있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게끔 뭐 결정권자가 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용자가 되실 수도 있고 관리자가 되실 수 있겠죠. 고객 요구사항에 맞게끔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각화할 때는 BI tool 여러분이 쓰고 있는 여러 가지 tool이 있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뭐 Tableau가 될 수도 있고 Cognos가 될 수도 있고요. 오늘은 이제 Data Studio를 만들었는데 구글에서 Data Studio는 무료고요. 조회 요금만 발생하기 때문에 GCP 환경에서 가장 잘 맞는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션은 데이터 플랫폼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이런 솔루션들을 사용해서 구현을 했거든요. 데이터베이스 쪽 앞에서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 Cloud SQL이 있고요. Cloud SQL과 Cloud Storage는 데이터 소스용으로 만들게 되었고, 두 번째인 Compute Engine 쪽에는 Fluentd랑 Embark를 사용했습니다. 이 Fluentd랑 Embark는 crawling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앞단에 있는 정보들을 그 특정 요구사항에 맞게끔 조회하고 적재하기 위해서 Fluentd랑 Embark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빅데이터에 맞는 솔루션인 BigQuery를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시각화를 위해서 Data Studio를 사용하였고요. Cloud SQL은 우리가 RDBMS가 있고요. 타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MySQL하고 PostgreSQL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제가 만든 거는 MySQL을 기준으로 만들었고 MySQL은 5.6하고 5.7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 만약에 요구사항에 맞춰서 PostgreSQL을 만들게 되면은 현재 11 베타 버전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요구사항에 맞게끔 선택해서 구현하시면 됩니다. Cloud Storage는 데이터 export용으로 SQL을 설치한 다음에 그걸 export용으로 사용했거든요. 또는 이제 예를 들어서 백업용으로 써서 백업용에 있는 데이터를 BigQuery로 넘겨서 시각화하기 위해서 Cloud Storage 사용했습니다. Compute Engine은 crawling 솔루션 설치해서 그걸 적용하기 위해서 사용했고요. 솔루션은 Fluentd랑 Embark입니다. Fluentd는 데이터 collector 용도이고요. 약간의 스트리밍 데이터에 걸맞는 솔루션이라고 저는 볼 수 있고요. 그리고 Embark는 bulk성, 말 그대로 이름에도 나와 있지만 bulk 데이터를 로딩해서 그 BigQuery 쪽으로 전송하기 위해서, transform 해주기 위해서 Embark를 적용을 하였고요. 오늘 이제 시연할 때 Embark랑 Fluentd 두 가지에 대해서 설정값이랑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한 다음에 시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igQuery가 있는데요. 이제 BigQuery는 저장소이자 분석기이죠. BigQuery는 이제 MapReduce라고 해서 구글에서 예전에 발표한 그 기술을 가지고 이제 Bigtable을 만들고 이 Bigtable에 Dramal이라는 CPU 처리가 도입되면서 BigQuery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존하고 있는 가장 데이터 warehouse의 가장 좋은 솔루션, 가장 최강자죠. 최강자이고 분석기이자 storage, 저장소이기도 합니다.
Fluentd를 사용한 이유는 저 앞에 보시면 중간에 버퍼가 있어요. Fluentd는 버퍼 기능이 있어서 데이터가 갑자기 많이 들어오면 이 버퍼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가 서버가 죽거나 만약에 그러면 다시 서버가 잘 기동되면 다시 이 버퍼가 데이터를 다시 넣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거든요. Fluentd의 가장 큰 역할이 버퍼라고 보시면 되고요. Fluentd의 설정값을 변경할 때 태그를 기준으로 요구사항에 맞게끔 예를 들어서 select만 하겠다, 아니면 뭐 모든 정보들을 전부 다 crawling 하겠다, 태그에다가 분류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Embulk는 그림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plugin을 다 지원하면서 CSV 파일이 됐든 A4, S3 bucket이 됐든 MySQL이 됐든 여러 데이터베이스 솔루션들을 서비스하고요. 대량의 데이터 세트를 처리하고 병렬 처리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고요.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는 Fluentd는 instance를 가볍게 만들 수도 있고요. Embulk는 약간 메모리를 좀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가 크면 메모리를 좀 큰 사이즈로 만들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CPU는 뭐 2코어에 메모리는 뭐 데이터가 만약에 클 경우 8기가, 뭐 16기가 이런 식으로 좀 버퍼를 좀 많이 두어야 되고요. resource를 좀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 batch 처리 용도의 위에 부분이 이제 로그 데이터 전송할 때 많은 이 Embulk가 돌면은 다른 프로세스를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트리밍 처리는 Fluentd에 좀 가깝게 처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위에가 Embulk고 아래가 약간 Fluentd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오늘 가장 빅데이터 플랫폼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한 큰 핵심 솔루션 중에 하나인데요. BigQuery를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igQuery는 내부적으로 replicate를 하고, 이거는 이제 MapReduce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mapping을 한 다음에 다시 reduce하고 그 다음에 그 정보들을 다시 재저장하는 그런 단계를 통해서 속도가 매우 빨라지거든요. 중간에서 오른쪽 그림이 그 부분이라고 한다면 DRMA라는 cluster compute 방식을 이용해서 속도를 최대한으로 개선한 솔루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현존하고 있는 가장 속도가 빠른 빅데이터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BigQuery는 ANSI SQL을 지원을 하고요. REST API를 지원하고 웹 UI랑 CLI를 다 지원해서 만들 때 아주 쉽게 만들 수 있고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스트리밍 방식과 bulk 방식을 다 지원하기 때문에 스트리밍 방식에서 Fluentd로 구현하고 bulk성 데이터는 Embulk로 구현하기 위해서 두 가지 솔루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솔루션 두 번째 섹션의 마지막 버전인데요. 실제로 그 BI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데이터가 이렇게 많은데 이 데이터가 실제로 그러면 UI가 어떻게 나오는데 시각화돼서 내가 볼 수 있는 데이터가 맞아? 우리 업무에 맞는 데이터야? 이런 것들을 고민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구현할 수 있는 데이터 스튜디오이고요. 이용료는 무료고 조회했을 때 BigQuery 요금이 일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저희가 구현한 BI 화면이고요. 아키텍처를 다시 설명을 드리면 앞단의 Cloud SQL 부분이 데이터 소스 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데이터 소스 부분이 데이터 수집이 되면 그 다음 단에 데이터 crawling을 합니다. 그 Compute Engine에 Fluentd랑 Embulk를 설치해서 Fluentd는 실시간 스트리밍 방식으로 BigQuery 쪽에 load를 시켜주고요. Embulk는 대량의 데이터를 Cloud SQL에 접근하든 아니면 백업 데이터를 CSV 파일로 cloud storage에 저장을 해서 cloud storage에 있는 데이터를 Embulk로 해서 대량의 데이터를 BigQuery로 load를 하고 BI tool을 이용해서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이런 역할을 하죠. 첫 번째 케이스이고요. 총 아키텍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제가 테스트하였고요. 첫 번째는 Cloud SQL의 데이터베이스, 이쪽이 데이터 소스 부분이 되는 것이고 Cloud SQL에 MySQL을 설치하고 MySQL의 데이터를 다 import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데이터를 조금 더 정제하기 위해서 cloud storage로 내려받기 한 다음에 두 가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직접 Embulk를 가지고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서 그 데이터를 다 끌어와서 BigQuery 쪽으로 쏴주는 첫 번째 테스트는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베이스 MySQL에서 export를 받아서 CSV 파일 형태로 export를 받아서 그거를 Embulk를 이용해서 crawling 하는 거죠. crawling해서 BigQuery 쪽으로 쏴주는 이런 두 가지 테스트를 진행하였고요. 위에 보시는 Embulk input GCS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plugin이에요. 실제로 Compute Engine에 설치할 Embulk를 사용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plugin들을 나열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Fluentd인데요. Fluentd는 데이터 소스가 쌓이면 이 데이터 소스에서 일부 데이터들만 select 해가지고 BigQuery 쪽으로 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Fluentd 똑같이 Embulk는 전체 데이터를 좀 다 본다고 하면은 얘는 일부 데이터, 원하는 데이터들만 BigQuery 쪽에 싸서 그 데이터들만 볼 수도 있죠. 사용한 plugin들은 위에 다 나열을 하였습니다. TD agent, 뭐 SQL, BigQuery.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실제 load balancing으로 접속을 해서 뒤에 Compute Engine을 여러 개를 설치한 다음에 분기된 데이터들을 BigQuery 쪽으로 쏴주는 테스트를 했거든요. 이 테스트를 한 이유는 그 사용자가 많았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3대밖에 안 되지만 뭐 한 300대, 500대 이렇게 많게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 데이터들의 access log라든지 에러 로그들을 다 판별해서 용도에 맞게끔 BI tool을 이용해서 액세스 데이터들의 통계 또는 에러 데이터들의 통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plugin들은 이렇게 위에다 다 작성을 하였습니다. 구글 GCP뿐만 아니라 A사에 있는 S3 bucket도 같이 연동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Analytics에서 분석기에 있는 데이터들을 예를 들어서 다시 BigQuery로 다시 넣어서 이걸 다시 또 BI 형태로 또 확인하고 싶다라고 할 때 이런 plugin들을 사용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고요. 세 가지는 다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Embulk가 조금 사이즈가 커야 될 수가 있어요. 기존 원천 데이터 자체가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Embulk로 load하면서 서버가 죽는 경우가 몇 번 발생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Embulk 사이즈를 좀 많이 늘렸습니다. 메모리 사이즈가 가장 중요하고 raw 데이터의 영향을 좀 받더라고요. 예. 마지막 아키텍처인데요. Frontend로 instance 하나 만들어서 얘를 Docker로 말아서 Kubernetes로 구현을 한 사례이고요. Kubernetes로 구현을 하게 되면 자체 pod를 구성해서 이 pod가 죽더라도 걔에 대한 세션에만 영향이 있기 때문에 Kubernetes 클러스터를 이용해서 구현하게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result 결과인데요. 처음에 Cloud SQL을 썼을 때 machine을 standard 2로 만들었다가 resource가 좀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standard 1으로 바꿨고요. 데이터 적재는 superstore 테이블을 만들어서 적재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 장은 이제 Embulk를 이용해서 실제 데이터가 Cloud SQL에 접근을 해서 Embulk가 데이터들을 다 말아서 BigQuery 쪽으로 쏴주는 이 용도로 구현을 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실제로 이제 BigQuery에서 조회했을 때 값들을 캡처를 떴습니다. 중간에 Data Studio로 탐색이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데이터가 쌓이면 Data Studio BI를 통해서 BI tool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시연은 Embulk하고 Frontend를 이용해서 로그가 쌓이는 거를 시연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UI가 BigQuery이고요. BigQuery에 이제 데이터 세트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 테이블을 구성해서 Embulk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실제 적재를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GCE에 Embulk가 설치가 되고 관련 plugin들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JSON으로 테이블을 하나 만들었고요. 이제 Embark instance에 접속을 해서 Cloud SQL에 직접 접근을 해서 데이터를 Embark로 해서 crawling해서 데이터를 끌어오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옵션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in과 그 Embark는 in하고 아웃풋이 있고요. In 쪽에는 이제 지금 타입이 MySQL 타입이고 MySQL Cloud SQL MySQL로 해서 데이터를 적재하였기 때문에 MySQL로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관련 instance에 MySQL에 있는 IP를 입력을 하고 관련 포트, 그 다음에 사용자 정보를 입력한 다음에 MySQL에 만들었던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입력하고 관련 테이블 하고 select면에는 별표를 입력해서 만약에 select문이 원하시는 데이터만 추출하고 싶으면 이 부분만 좀 정제해서 수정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별표로 해서 모든 데이터를 다 BigQuery 쪽으로 load를 하기 위해서 이 옵션을 쓸 거예요. Out 타입, out은 이제 BigQuery 타입으로 replace를 썼고, 네, Compute Engine은 이제 실제 지금 Compute Engine에서 실행을 하기 때문에 Compute Engine method는 Compute Engine으로 입력을 하고요. 서비스 account 이메일이 있는데요. 이 서비스 account 이메일은 IAM에 가면은 서비스 account 이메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그대로 이 부분에다가 서비스 account를 입력하시면 되고, P2 키 파일은 이제 그 키 파일을 암호화시켜서 하나 떨군 다음에 그 정보들을 그 이 해당 instance에 그 뭐 홈 디렉토리가 됐든 별도의 디렉토리에 키를 입력하고 키를 저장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아래에 있는 데이터 세트는 BigQuery data set 테이블명을 입력하고요. Auto create table이 있는데요. 테이블이 만약에 없을 경우에 자동으로 테이블이 생성이 됩니다. 알려지지 않은 정보들은 전부 다 무시하고 새로운 라인을 허용하고 그 다음에 data set이 없으면 자동으로 생성이 되게끔 하는 옵션들을 썼습니다. Embulk는 기본적으로 guessing을 해서 이 데이터들을 전부 다 한 번씩 검증을 하고요. 검증한 걸 가지고 이제 실제 실행할 때는 run 옵션을 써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fetched라고 해서 row 행 단위로 해서 현재 처리되는 과정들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00 row이 처리됐고 뭐 쭉 해서 지금 실제 데이터 10,000행 정도 되거든요. 10,000행에 대한 데이터 속도가 대략 한 bulk loading이 다 되는데 한 20초, 30초 정도면 다 끝나는 과정입니다. 데이터가 더 많으면 실제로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raw 데이터 사이즈가 클수록 메모리 resource 종속성이 좀 걸리기 때문에 메모리 resource를 좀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실제 구현을 하실 때요. 실제로 지금 데이터는 빅데이터 수준이 아니고요. 일반적인 데이터의 수준에 속하고요. 그리고 테이블 query를 클릭한 다음에 별표를 입력하면 아래와 같이 데이터가 바로 bulk loading이 돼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Data Studio를 눌러서 BI Data Studio BI tool이죠. 원하는 데이터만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뉴욕에 있는 record count를 확인하고 싶으면 기간 측정 기준하고 측정 기준을 선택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도출해낼 수 있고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뭐 측정 기준이 더 필요하다고 한다면 측정 기준 추가를 입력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region에 이렇게 record count들을 다 확인할 수 있고요. 처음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페이지에 두 가지 타입을 가지고 제가 구현을 하였고요. 첫 번째는 Embulk를 가지고 구현한 사례고, 두 번째는 이제 Fluentd거든요. 이 주소를 입력하면 Fluentd가 자동으로 BigQuery 쪽으로 데이터를 쏴줍니다. 이게 Nginx로 그냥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F5번 눌러서 계속 refresh를 하게 되면 실제로 Fluentd access log가 남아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적재가 되고요. 이 앞단은 이제 글로벌 load balancer를 적용하였고, 그 뒷단에 이제 Fluentd 서버를 GC 서버를 여러 대를 둬서 Fluentd가 글로벌 load balancing을 바라보게끔 만들었고, 실제 정보들은 전부 다 뒷단에서 분기돼서 모든 정보들이 이제 BigQuery 쪽에 쌓이는 요렇게 구현을 했거든요. 구성도를 보시면 처음 구현한 게 이 부분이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실제 접속해서 Embulk가 데이터를 crawling해서 BigQuery에 load해주는 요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하나 그대로 구현을 하고요. 그리고 BI 인터페이스 쪽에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시각화해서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이겁니다. 실제 클라우드 load balancing을 앞단에 두고 그 IP를 입력해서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instance를 여러 개 둬서 Fluentd를 다 설치를 하고 BigQuery 쪽으로 다 쏴줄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오늘 세션이 예, 다 끝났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